자, 오늘 컨텐츠는 마감 짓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닫히면 마법 같은 시간이 하루가 지나야 또 열려요. 12시가 되면.
뽀하, 오늘은 파맛 첵스를 리뷰해 볼게요. 내 돈 내서 한 거고요. 하하하. 실제로 파 맛이 날지 한번 또 리뷰를 해볼게요. 제가 실제로 그 파 말고 이제 초코는 항상 먹거든요. 우유에 한번 또 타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건 초코 우유, 딸기 우유, 커피 우유, 흰 우유, 사리곰탕. 아, 하기 싫다. 아, 아니야, 아니야! 일단 파맛 첵스를 깔게요. 하나만 먹어보라고요? 자, 오늘 컨텐츠는 마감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일단 처음. 아, 안돼! 너무 많아! 미친! 아, 죄송합니다. 몇 개씩 넣을까? 10개. 아, 잠깐 셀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자, 이제 10개를 넣었습니다. 자, <laughs> 여기서. 그냥 첵스 씹는 맛이고 파맛 나요. 다음. 자, 초코우유. 이번에 8개만 넣겠습니다. 8개. 아, 왜냐면 너무 아까워가지고. 둘, 넷, 여섯. <laughs> 아, 살짝만 적실라고 왜? 아니, 왜? 살짝 적셨는데 왜? 아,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아씨. 자, 초코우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첵스 초코를 먹는데 누가 이제 파를 빠뜨려가지고 파를 잘못해서 씹은 느낌? 진짜로 찐이야. 이거 괜찮네. 이건 약간 파 냄새가 조금 나는데 이건 거의 안 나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laughs> 자, 이번에 딸기. 아, 야야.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laughs> 아, 맛있겠다. <laughs>
일단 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그냥 딸기우유에 이제 첵스 그냥 기본 맛 있죠? 기본 맛. 그거 먹는 것 같은데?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 그냥 똑같은 맛이야. 파 맛이 거의 안 느껴지는. <laughs> 별점을 주자면요? 자식아, 함부로 별점 주지 마 임마. 어디 실수하고 있어. 자, 마지막 커피 우유. 둘, <laughs>
내 일할 줄 알았다.
다섯.
뭐? 에?
약간 크런치 커피 우유 같아. <laughs> 거의 안 느껴지는데 맛이? 혹시 다 드시는 척 하시고 우유만 드시는 건가요? 에헤이, 지금 다 드시는 척 하다니요. 지금 다 먹었어. 지금 6개 다 먹었어. 보여요? 아, 잘 먹었다. 그만할게요. 사리곰탕은 안 할게. <laughs> 이 상태로 냄새 죽이는데? 아, 이모 밥 한 공기요. 나도 모르게 나 진짜 시킬 뻔했네. 아, 나쁘지 않은데? 아, 뭐 안에 아무것도 안 넣었구나. <laughs> 그러고 보니까 딱 두 숟가락만 해볼게요. 내가 3개 3개 해가지고 맨 처음엔 바로 먹어보고 아삭아삭할 때 먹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눅눅해졌을 때 먹는 거, 그 맛이 또 다르잖아. 일단 3개. 아, 아니야. 한 번도 안 해본 거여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자, 다시. 어? 그냥 이게 맛있다. 과연 파맛의 한 줄 평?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laughs> 이 5개 중에 먹을만 했던 거, 나는 커피 우유 그리고 초코 우유. 약간 이제 이 두 개는 거의 그 파맛도 아예 안 느껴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clears throat> 완전 딱딱할 때 먹으면 <clears throat> 처음에는 하나도 안 느껴지는데 그냥 끝맛에 파맛이 느껴지거든? 근데 여기에 들어가면 거의 안 느껴져, 파맛 자체도. 개인적으로 평가를 하자면 별 5개 만점이면 3.2? <laughs> 역시 첵스는 초코죠. <laughs> 첵스 파맛 시리얼 솔직후기. 와, 이게 비싸구나. 5,980원이네. 이 새끼 찾으려고 월요일부터 계속 전화했다. 첵스 파맛 있나요? 물어보면 파마약이요? 첵스 그 시리얼 파맛 있어요? 이상한 사람 취급당했다고. 진짜 파가 들어간, 제가 조금 전에 먹었었죠? 오늘 금주의 특병식품이라고. <clears throat> 아, 왜 이렇게 찍고 그래 너희 새끼야. 보통 깔짝깔짝 넣는데 존나 깔짝 넣은 야채분만 0.03에서 대파를 31.9나 <laughs> 넣어줬다고. 실제로 이렇게 생겼어. 이걸 왜 만들었을까 의구심이 드네. <laughs> 맛없어.
눈이 닫히면 마법 같은 시간이 하루가 지나야 또 열려요. 12시가 되면.